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어, 주말 토요일인데 오늘은 계속 비가 많이 오지도 않고 이슬, 이슬 나르면서 어, 하루 종일 날이 꾸무리하게 흐리네요. 토요일 주말 이런 날은 조금 날씨가 화창해야지 어, 밖으로 바람도 쐬러 나가고, 예, 좋은데 말이죠. <laughs> 방울이 킵장을 나와도 예, 날씨가 이렇게 흐리니까 기분이 쫙 가라앉고 어, 별로 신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어, 나오기 싫어가지고 늦도록 이불 속에서 빼비작 그리다가 이렇게 두 시 다 돼갈 무렵에 나왔는데, 예, 여기 나와 있어도 일손도 안 잡히고, 음, 일하기도 싫고 그냥 애들 이것저것 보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가 푸에블라를 그 특가 판매로 하시는 거를 샀다고 오자말자 방울아 이리 와봐라 하더니 요렇게 푸에, 어, 푸에블라를 하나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하나 심어주고, 어, 그 언니네 테이블, 어, 종류별로, 화분 종류별로, 그리고 햇볕 많이 받아야 될 아이, 그리고 또 햇볕 조금 반그늘에서 커야 될 하월시아과나 금땡이 아이들 이렇게 분리해서 테이블 정리해 드리고 그러고 오후 시간 다 보냈어요. 언니께서 연세가 꽤 많으신데 이렇게 다육생활 하시면서 화분들이 크고 이러다 보니까 한번 그 전체적으로 움직여서 옮기기가 쉽지가 않으셔서 마음만 있고 못 옮기고 계시는 거를 제가 이제 창들도 다 크기별로 그다음 종류별로 분류해서 옮겨드리고 그랬습니다. 어, 늘 언니가 옆에서 이런저런, 어, 있는 아이들 뭐 두 개, 세 개 갖고 계시거나 하면 저한테 나눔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뭐 제가 도와드릴 것도 없고 제가, 어, 갖고 있는 아이들 언니한테 드려도 언니한테 크게 도움도 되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저는, 어, 몸으로 노력봉사로, 어, 그 보답을 늘 대신한답니다. 요렇게 옆집 그 오복래 언니님께서 푸에블라 하나에 요렇게 저한테 방울이한테 줘서 요렇게 화분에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그 제가 저녁에 출근길에, 어, 대문 열고 나가니까 택배 박스 하나 와 있는데 뭐, 어, 출근길에 박스를 풀어볼 수도 없고 뭐 요 특가 갖고 있다가 농장에 갖다 놓고 박스 풀어볼라 했는데 이제 그 온 박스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요 택배는 누가 보내주셨냐면요, 어, 저기 경기도 평택시에 사시는 우리 해오름 다육님께서 방울이한테 이렇게 택배 선물로 보내셨네요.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니 해오름님 그 첫 그 이벤트 실방 시간에 음, 저랑 뭐 그렇다고 그렇게 뭐 깊은 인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해오름님도 시작하신 지 이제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고 저도 한 달 조금 넘었고 지금 두 달 다 되어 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 같은 유튜브 생활 하시는 분들 다 다들 서로 영상들 어, 지켜봐요. 어떤 아이 키우는지, 또 어떻게 또 방송 진행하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서로 많이 보고 도움받고 도움 드리고 또 힘이 되어주기도 하고 응원도 해주고 그러고 생활들을 하고 있어요. 음, 저가 이제 해오름 다육이라는 유튜브를 처음 접하고 방송을 처음 봤을 때 어, 그 부부지간에서 정말 그 알콩달콩하게 저렇게 생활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되게 이뻐 보이시더라고요. 뭐 저랑 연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한 비슷할 것 같아요. 오십 대 부부라고 하셨으니까. 이게 뭐 늘 댓글이라도 정말 뭐 멀리 다, 저는 경남에 살고 그분은 경기도에 사시니까 멀어서 뭐 가까이서 달려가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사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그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알게 됐지만, 그 서로 얼굴 한번 안 보고 목소리 한번 안 들었지만 서로 이제 알고 있는 거라고는 방송을 들어서 목소리만 알고 있다는 정도인데, 그래도 사, 사실은 그 댓글에 달리는 글 한 줄 한 줄들이 어, 사람의 마음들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저는 그날 첫 라이브 방송 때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해오름님께서 어, 방울이 그 채널 소개까지 그렇게 해주시니까 아, 전 너무 놀랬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고맙더라고요. 음, 그렇게 뭐 온라인 세상에서 만난 서로 그런 사이가 어, 그렇게 자기 그 공개 방송 시간에 그렇게 공개적으로 어, 그렇게 막 많은 분들에게 말씀해 주시기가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해오름님의 마음이 그렇게 내셨기 때문에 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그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보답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그러고 있는데, 마침 제가 이제 고성 그 투어 영상 뒤에 어, 새우 영상을 올렸잖아요. 고성에서 새우 먹는 먹방 영상. 그 새우를 보시더니 새우 좋아하신다고, 아, 새우 너무 먹고 싶다는 댓글이 달려갖고 어, 제가 그 새우를 그때 음, 한 박스 보내드렸더니 아마 감사의 보답으로 이렇게 어, 택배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 어떤 걸 보내주셨는지 되게 기대되는데요. 음, 어, 한번 박스를 잘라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는지 알려주시지도 않고 주소만 물어보셨어요. 뭐 큰 거 아니니까 기대하지 말라고 하는데 뭐 엄청 큰 거 들어있습니다. <gasps> 뭐죠? 어머나, 신문지를 엄청 넣어서 아이들 안전하게 보호하려고 신문지를 완전 많이 넣었고요. 우와, 이렇게 큰 미라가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 뭘까요? 오, 러우. 러우인데 얼굴이 이만하면은 얼마나지 가히 상상이 되네요. 러우를 하나 보내주셨나봐요. 어머나, 어떡해. 일단 한 번 더 꺼내보고요. 하나아이가 더 왔네요. 응? 이거는 이름표가 없는데요. 그렇다면은 풀어봐야 되, 되겠죠. 일단 이름 없는, 이름표 없는 요 아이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미라를 똘똘 많이도 말, 마르셨네요. 우와, 뭔가 엄청 짱짱해요. 색감은 완전 초록이고요. 오, 요렇게 맑고 투명하고 얼굴이 엄청 깨끗합니다. 뭐 화상 자국도 그 다음에 상처도 없고 물이 들지 않은 건지 요렇게, 어, 투명하고 맑은 색깔로 노릇노릇 그렇게 물들어가는 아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름은 없네요. 원래 이름이 없는 건가? 아무튼 요렇게, 어, 이름 없는 창아이가 하나 들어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러우라고 하던데 이름표가 러우라고 붙어 있었어요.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것도 풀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네, 러우입니다. 사두, 지금 사두에서 여기 하나의 얼굴 분지하고 있, 분지했네요. 그래서 오두 군생이네요. 와, 이 목대 한번 보세요. 밑에서부터 과, 가지를 벌려서 요렇게 목대도 오, 밑에서는 외목대로 올라왔다가 중간에서 요렇게 가지를 네 개로 벌렸어요. 와, 이건 무슨 큰 나무 같습니다. 나무. 와, 이렇게 오래 묵은 대품을 보내셨네요. 와, 이거 찐님께서 아끼면서 키우시던 아이 같은데 이렇게 뿌리를 다 뽑아갖고 보내주셨나봐요. 네, 헤어련 찐님 감사합니다. 네, 두 아이 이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뭐 혹시 요 아이 이름도 아시면 좀 알려주십시오. 그냥 이름 없는 에스피인가요? 어. 아, 이렇게 좋은 선물을 받아서 방울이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아, 이거 고맙습니다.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토요일 주말 방울이는 어, 날이 흐리고 꿀꿀 했는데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때문에 오늘 또 행복한 하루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방울이도요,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겁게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행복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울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